이 히브리 말로는 בוקר טוב란 말을 써요. 그러니까 우리가 좋은 아침인데, 한국 같은 경우는 상가집에 가서 좋은 아침입니다 하면 아마도 뺨 맞기가 아마 쉽지 않을까 싶지만, 우리가 미국에 사는 우리들은 여러분 어떤 어려움과 고난이 있다 할지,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good morning 하면, 예, 누가 저 사람 나를 놀리라 그렇게 생각하지 않잖아요. 그러다 good morning 합니다. 여러분, 이 우리가 good morning이라는 이 영어의 아침 인사가 성경에 근거하고 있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 아침에도 주께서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고, 여러분 이 아침에 alarm clock을 내가 잘 set up해서 나왔다 생각하면 세상적인 거예요. 우리는 영의 눈으로 볼 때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자리에, 특별히 주님의 부활을 찬양하는 자리에 저와 여러분을 깨워주시고 이 자리에 나오게 하사 부활의 주님을 찬양하게 하셨으니 이 아침이 어떤, 어떤, 어떤 아침이죠? 좋은 아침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good morning인 거예요. 예, 우리 이 시간 서로 인사하기를 바랍니다. 전후좌 계신 분들 부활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영광을 돌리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비슷하지만 다른 것이 너무 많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다이아몬드를 이렇게 보고, 또 요즘에는 여러분이 과학이 발달해서 다이아몬드와 비슷한 것이 이 큐빅이라는 게 있어요. 그렇죠? 큐빅과 다이아몬드는 우리가 잘 분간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다이아몬드에 관하여 많은 돈을 투자하지만 큐빅에 많은 돈을 투자할 사람이 이 세상에 아무도 없어요. 아무리 비슷하게 생겼고 아무리 오히려 모양이 더 다이아몬드보다도 큐빅이 더 잘생겼다 할지라도 그 큐빅에 여러분 돈을 투자하는 사람 없어요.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성경에도 비슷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성경에도 알곡과 가라지가 있다고 그럽니다. 여러분, 알곡과 가라지는 비슷해요. 예, 어떻게 보면 가라지가 훨씬 더 예쁘고 가라지가 훨씬 더 먹음직스러워요. 그러나 가라지를 삶아 먹으면 여러분 그것이 독보리예요. 죽어요. 죽어요. 몸에 이상이 생기고 병이 생긴다는 것이죠. 양과 염소도 그렇습니다. 새끼 때는 여러분 비슷합니다. 그러나 자라면 자랄수록 염소와 양은 전혀 다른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뉴에이지 시대를 살아가기 때문에 모든 종교는 다 같다는 겁니다. 산으로 올라가든 기어가든 배를 타고 가든 목적지에 가면 된다는 거예요.
모든 종교는 다 똑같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내가 부처를 믿어서 올라가든지 내가 뭐 공자를 아니면 내가 다른 어떤 것을 하든지 상관없이 신에게만 도달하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사상이 오늘 우리 시대를 지배하고 있어요. 심지어 우리 기독교에도 그런 사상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예수만이 구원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 없어도 구원이 있고 내가 착하게 살고 내가 양심껏 살고 내가 법 없이 살면 되는 것이지 뭐 꼭 예수를 믿어야 구원 얻느냐, 이런 사상이 우리의 삶을 점점 더 침범해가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갑니다. 여러분, 모든 종교가 다 비슷한 것 같지만은 다르다는 겁니다. 다르다는 겁니다. 겉으로 보기는 비슷할지 모르겠지만 아니, 겉으로 보기는 그것이 더 아름답게 보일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제 아무리 비싼 다이아몬드를 끼고 있어도 꼭 가짜같이 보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여러분 가짜를 끼고 있어도 와 진짜처럼 보이는 사람이 있어요. 이 세상은 여러분 우리의 눈을 속이고 비슷한 것 같지만 영적인 세계는 전혀 다르다는 겁니다. 영적인 세계는 전혀 다릅니다. 본질이 다르고 속성이 다릅니다. 잠언 기자는 이런 말씀을 성경에서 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보기에 그 길은 바른 것 같지만 필경 그 길은 어떤 길이다? 사망의 길이다. 똑같이 생긴 길이지만 서로 가는 방향이 정반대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히말라야 산 정상에서 여러분 이 구름에서 비가 떨어져서 똑같은 장소에 떨어졌지만은 그 물이 북쪽으로 떨어지면 그것이 흘러 흘러 양자강이 되고, 똑같은 장소에 물이 떨어졌지만 그 물이 남쪽으로 떨어지면 여러분 갠지스강을 이루어서 저 인도양으로 가는, 똑같은 물이지만 가는 길이 방향이 다르다는 겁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우리가 다 모였습니다. 여러분 가시는 길이 지금 어느 길로 가고 계세요? 이걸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신의 믿음을 날마다 우리가 확정해 봐야 돼요. 나라는 존재가 어디에서 왔고 나라는 존재가 지금 어디에 있고 내가 가는 길이 어디냐는 거예요. What is my origination? Where am I standing right now? What is my final destination? 우리가 이 세 가지 질문을 여러분이 평생의 신앙생활 하실 동안에 여러분 스스로 물어봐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서 이 죽음의 무덤을 깨우치시고 부활하시니 부활절 아침에 지금 내가 서 있는 자리가 어디냐? 내가 지금 가고 있는 자리가 어디냐? 여기가에서 우리가 심각한 질문을 해봐야 됩니다. 왜냐? 대단히 불행하게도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모두가 다 천국 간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겉으로는 다 예수쟁이죠. 겉으로는 다 우리가 주일마다 예배를 드리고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고 우리가 기도하고 봉사하지만 여기에도 양과 염소가 있다는, 여기에도 다이아몬드가 있는가 하면 큐빅도 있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이 아침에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더욱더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가고 있는 자리가 어디냐. 나는 정말 내일 주님이 이 땅에 오신다고 하면 아멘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하면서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런 만반의 준비가 되어 있느냐. 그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우리가 아무리 부활절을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 무슨 소용이 있겠냐는 거예요. 예? 주님이 이 땅에 오실 때 모든 사람이 다 주님의 오심을 저들이 메시아를 기다렸지만 우리가 마태복음 막상 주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예루살렘 온 성이 환영했더라? 아니요. 소동했더라는 거예요. 소동. 입으로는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하면서 막상 주님이 이 땅에 오실 때는 주님의 오심이 두려움으로 맞이할 자도 불행하게도 있다는 것이죠. 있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해라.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모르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리운 자니라. 이 아침에 부활의 주님이 과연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나를 위해서 부활하시고 나를 위해서 승천하시고 나를 위해서 또다시 재림하실 주님을 내가 믿습니다는 고백이 진실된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영적인 삶 가운데 비슷하지만 다른 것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죽음과 부활과 영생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비슷한 것 같지만은 다른 것이 죽음과 영생과 부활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사람은 이 땅에 태어난 사람은 모두가 다 죽습니다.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세상에서 여러분 가장 위대한 정복자가 여러분 알렉산더 대왕이 아니올시다. 세상에서 여러분 가장 위대한 정복자가 징기스칸, 징기스칸도 아니고 여러분 세상에 가장 위대한 정복자가 여러분 그 누구도 아니고 이 세상에 가장 위대한 정복자는 누구입니까? 죽음이라는 놈입니다. 죽음 앞에서는 여러분 그 누구도 자유로울 수 없어요. 심지어 우리 주님께서도 죽음이란 놈과 상대하신 것처럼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다 죽도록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겁니다. 죄가 이 땅에 오므로 그 누구는 죽음이라는 놈을 건너갈 수가 없고 죽음이라는 놈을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히브리 기자는 말합니다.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하나님의 정하신 이치다. 정하신 이치다.
여러분, 나사로는 예수님께서 그 나사로를 살리셨지만 나사로는 다시 죽은 무덤으로 들어가야 했고, 나인성 과부의 아들도 주님이 살리셨지만 다시 저가 이제 다시 죽음으로 갈 수밖에 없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죽음을 맛보지 않은 사람이 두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도 죽음을 맛보셨잖아요. 에녹과 엘리야는 죽음을 맛보지 않았어요. 하지만 우리가 요한계시록 십일 장에 보면은 거기에 두 증인과 두 감람나무가 나와서 마지막 순간에 복음을 증거하고 순교하게 됩니다. 무슨 말입니까? 엘리야와 에녹도 여러분 이 땅에 와서 한 번은 죽을 겁니다. 이 세상에 어느 사람도 이 죽음을 피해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처럼 사람이 다 죽습니다. 하지만 죽는 것은 같은데 죽은 모습은 다르다. 다르다. 어떻게 다릅니까? 시편 백십육 편에 보면은 성도의 죽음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보신다. 죽는 것은 같은데 뭐가 다르냐? 예수 안에서 죽느냐, 예수 밖에서 죽느냐가 다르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우리는 예수 안에 있으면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 안에 죽으면 소망이 있고, 예수 안에 죽으면 우리는 영생을 믿음이 있고, 우리가 예수 안에 죽으면 그 죽음 우리가 기쁘게 우리가 죽음을 맞이할 수 있지만, 예수 밖에 죽으면 두려운 겁니다. 예수 밖에 죽으면 죽지 않으려고 몸부림을 칩니다. 여러분, 예수 밖에 죽으면 두려운 죽음입니다. 예수 밖에 죽음은 절망적인 죽음이다. 절망적인 죽음이다. 베다니에서 살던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마리아와 마르다가 울면서 주님이 빨리 오시기를 기다렸습니다. 저들이 예수님이 오셔서 고쳐주기를 기다렸지만 예수님이 늦게 오시는 바람에 저들의 오라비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그때에 여러분, 마리아와 마르다는 주님을 원망했지요. 그때 주님이 하신 말씀은 뭡니까? 내가 잠자는, 잠자는 나사로를 깨우러 간다. 예수 안에 죽는 것은 잠자는 것이고 예수 밖에 죽는 것은 영원히 죽는 것이다. 사람은 누구나 죽지만 죽음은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찾아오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사람과 그리스도 밖에서 죽은 사람은 확연히 다르다. 죽었다고 다 죽은 것이 아니고 살았다고 다 살은 것이 아니라. 성도 여러분, 두 번째로 죽는 것은 같지만 죽음의 종류가 다른 것처럼 죽은 사람은 누구나 부활합니다. 여러분, 이거 확실히 믿습니다. 예수 안에 죽는 사람도 부활하지만 예수 밖에 죽는 사람도 부활하는 걸 여러분 믿으셔야 돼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여러분 이 몸으로 천국 갈 수 있어요? 이 몸으로? 아니요. 우리가 새로운 몸으로 부활해서 천국에서 영원토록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 하나님 만드십니다. 그런가 하면은 불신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몸 가지고 지옥 갈 수 있어요? 지옥 가서 하루도 안 돼서 다 타고, 다 타 없어버리게. 영원토록 지옥불에서 고통받도록 거기에 적합한 육체로 하나님께서 부활시킨다.
여러분 오해하면 안 됩니다. 부활은 예수 안에 죽은 사람만 부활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죽음은 누구에게 오는 것처럼 이 세상은 모든 사람은 다 부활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이십팔 절 말씀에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예수 안에 죽은 사람도 예수의 음성을 들을 것이고 예수 밖에 죽은 사람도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겁니다. 다 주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겁니다. 죽은 자만 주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무덤 속에 있는 이 세상의 창세 이래 아담 이후에 이 땅의 모든 사람은 주님이 말씀하실 때 다 주님의 말씀을 듣는다. 듣고 저들이 부여, 저들이 이제 부활한다는 것이지요. 무덤 속에 있는 자는 다 부활합니다. 여러분 바다 건너편에 있었던 사람도 강력한 제왕도 남녀노소 빈부 귀천을 물어나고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사람은 한 번은 죽고 난 이후에 주님께서 호령하실 때에 모든 사람이 다 부활한다. 다 부활한다. 그리고 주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은 너나 할 것 없이 모두가 다 살아나게 됩니다. 죽어 무덤에 있던 나사로에는 비록 썩은 냄새나는 몸이었지만 주님께서 나사로야 나오라. 주님이 음성을, 주님이 음성을 바라시니 음성을 들은 나사로는 나올 수밖에 없었다는. 이것은 여러분 장차 있을 부활의 모습이요 예표입니다. 언젠가 무덤 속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는 것이지요. 무덤에서 나오라는 그 음성을 들을 때에 이 세상의 그 누구도 그 음성을 거부할 수가 없다. 거부할 수가 없다. 하지만 여러분 다 부활하지만은 예수 안에서 죽은 자의 부활과 예수 밖에 죽은 자의 부활은 다릅니다. 부활의 시기가 다릅니다. 부활의 성격이 다릅니다. 먼저 부활의 시기가 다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에 보면 주님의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 안에 죽은 자가 먼저 일어난다. 그리스도 안에 죽은 자가 먼저 일어난다. 또한 여러분 부활의 성격이 다릅니다. 오늘 본문의 이십구 절 말씀 보면 선한 일을 한 사람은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여러분 이 말씀을 여러분 잘 이해하셔야 돼요. 선한 일을 행했다니까 내가 남을 도와주고 내가 착한 일을 그, 그것이 선한 일이 아니에요. 본문에서 말하는 헬라 원어의 선한 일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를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그것을 하나님 보실 때에 선한 일이라 인정해 주신다. 아무리 그 사람이 착한 일 많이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 사람이 예수를 하나님으로 믿지 않으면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는, 여러분 자녀들이 아무리 여러분 부모를 잘해주시면 그 자녀의 심령에 저 우리 아버지가 진짜 내 아버지일까? 그렇게 의심하고 갸우뚱하는 것이 부모가 알면은 여러분 얼마나 여러분 부모의 마음이 상하겠어요. 이 괘씸한. 예? 그렇잖아요 여러분?
이 세상에 상대적으로 아무리 착한 일을 해도 절대적인 선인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거부하면 그 사람은 아무리 세상에서 착한 일을 하더라도 그 사람은 악한 일을 해요. 우리가 상대적으로 남보다 더 많은 선한 일을 하지 못하고 우리가 적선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예수를 구주로 믿으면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고 기쁘게 여기신 게 없다.
아멘.
성도 여러분, 선한 일을 행한 자는, 다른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은 자는 어떤 부활로? 생명의 부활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지 아니한 자는 어떤 부활로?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는 일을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십니다. 아무리 내가 도네이션을 많이 하고 착한 일을 많이 했더라도 하나님과 상관없는 그것은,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는 것은 여러분, 그것은 선한 일이 아니고 착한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여러분 여기에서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를 요한계시록 이십 장 육 절에서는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는 복이 있고 거룩한 사람이라 성도라 불러주신다. 여러분, 예수 밖에서 죽은 자는 둘째 부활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첫째 부활에 관해서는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저희가 음성을 들을 때에 곧 이때라 듣는 자는 다 살아나리라. 이십오 절에 말씀합니다. 하지만 예수 없이 죽은 자는 부활할 때에도 여러분, 저들의 부활은 여러분 끔찍한 부활이 될 것이요. 끔찍한 부활이 될 것이요. 영원토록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어서 슬피 울며 이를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상하기도 끔찍한 부활도 있다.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저와 여러분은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할지언정 둘째 부활에 참여하여 여러분 평생에 예수 믿은 것이 후회되는 그런 부활하는 자가 한 사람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성도 여러분, 첫째 부활이 영적인 부활을 여러분이 경험하고 죽느냐 아니면 첫째 부활을 맛보지 못하고 죽는가에 따라서 부활의 시기가 다르다는 거예요. 부활의 성격이 다릅니다. 부활의 결과가 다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은 생명의 부활을 경험하겠지만 어떤 사람은 영원토록 살아있어도 죽은 것과 같은 부활도 참여하고 맛볼 사람도 있을 것이다. 세 번째로 여러분, 같지만 다른 것이 무엇입니까? 부활하는 사람은 영생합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 안에 죽어 부활한 사람도 영생하고 예수 밖에 죽어 부활한 사람도 영생한다는.
다 죽음을 맛보지만은 죽음의 결과가 다릅니다. 다 부활하지만은 예수 안의 부활과 예수 밖의 부활은 다릅니다. 여러분, 다 우리가 영생하지만은 예수 안의 영생과 예수 밖의 영생은 판연히 달라. 예수만 믿고 죽은 사람만 부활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믿고 안 믿고 상관없이 다 부활한다는 겁니다. 부활의 첫째 부활에 참여한 사람만 영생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예수 없이 죽은 사람은 영원히 죽는다는 말입니까? 안식교회나 여호와 증인은 예수 밖에 죽은 사람은 그냥 없어져 버린다. 여러분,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땅의 티끌 가운데 자는 자 중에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영원한 부끄러움을 당할 자 무엇입니까? 지옥 갈 자네요. 지옥 갈 자네요. 영생을 깨어나 영생을 받겠고 무슨 말입니까? 천국 가겠다 이 말이에요. 영원한 부끄러움이 있습니다. 영원한 부끄러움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양과 염소의 비유를 하시면서 염소를 향하여 영원한 부끄러움이 있을 것이다. 악인이나 선인이나 의인이나 죄인이나 모두가 다 영원히 사는 것은 같습니다. 그러나 영생의 성격이 다르다는 것이지요. 영원한 부끄러움, 영원한 형벌, 영원한 심판을 어떻게 영생이라 할 수 있겠느냐. 그래서 이런 사람은 영생을 보지 못하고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에 쓴 말씀. 영생을 맛보지만은 예수 안에서 죽고 예수 안에서 부활한 자가 아닌 사람은 영원토록 살지만은 주님이 친히 말씀하시기를 그런 사람은 영생을 보지 영원히 죽음 속에 죽음의 고통을 맛보며 살아가겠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영생이란 단순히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닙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과 함께 사는 것이 영생입니다. 예수 없는 영생, 여러분 무슨 소용이 있어요? 예수 없는 영생. 성경은 여러분 예수 없는 부활과 예수 없는 영생도 분명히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안에서 죽고 예수 안에서 부활하고 예수와 더불어 영생하는 참된 영생의 이 축복의 참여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이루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옮겼느니라. 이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고 여러분 현재 완료형을 쓰고 있어요. 헬라 본문에 보면 우리가 예수를 믿는 순간에 천국을 우리가 현재 뭐하고 산다? 소유하고 산다. 여러분 천국은 미래형입니다. 그렇죠? 미래형이에요. 여러분 미래의 천국을 내가 현재에 소유하고 사는 거예요. 완료형입니다. 내가 다른 종교처럼 날마다 내가 도를 닦고 내가 수양해서 내가 어떻게 수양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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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구원으로 들어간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순간에 우리는 천국을 소유했다는 거예요. 현재 완료형이라는 거예요. 미래인 천국을 지금 내가 맛보고 살아간다는 겁니다. 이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고 본문에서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셨어요. 사람은 누구나 죽지 않고 영원히 살도록 되어 있으나 그 영원히 산다는 의미는 전혀 다르다는 겁니다. 아무리 내가 이 땅에서 부와 명예와 권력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리스도를 떠나 있으면 그 사람은 죽은 사람입니다. 우리가 주일날 강단을 장식하지요. 여러분 지금 여기 꽃이 있지만 이 꽃은 지금 살았습니까? 죽었습니까? 죽은 거예요. 사실은. 가위나 칼로 여러분 꽃을 싹둑 자르는 순간에 죽은 거예요. 지금 여러분 살아있는 모습은 같지만, 지금 살아있는 것 같지만 아닙니까? 시간 문제지. 시간 문제지. 지금 여러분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권력을 누리고 명예를 가지고 저들이 잘 살아가지만 이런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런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말씀을 마칩니다. 여러분은 죽음과 부활과 영생에 관하여 생각해 보았습니까? 이것이 혹 먼 훗날의 일이라고 여러분 자꾸 미루고 계시는 분은 이 자리에 없으십니까? 부활절 아침 나의 현 주소가 어디인지, 내가 지금 어디에 서 있는지, 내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죽어도 삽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죽지 않고 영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영원토록 그와 더불어 즐거움과 기쁨을 함께 나눌 것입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내가 믿느냐? 내가 믿느냐?
지금 주님의 음성이 들려주고 있습니다. 지금 주님의 복음이 전파되고 있습니다. 지금 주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은 첫째 부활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영생을 얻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주님의 음성에 귀를 막거나 고개를 돌린다고 하면, 그의 말씀을 소홀히 여긴다면 심판주로 오실 주님의 말씀이 임할 때에 그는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주의 백성 여러분, 우리 알칸사 지역에 주님을 섬기는 우리 모든 주의 사람들이여, 한 번 죽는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이치요, 죽음 이후에는 심판이 있고 심판 이후에는 영생이 있습니다. 내가 영원한 부활의 소망을 한 첫째 부활에 들어갈 것이냐, 내가 슬피 울며 이를 갈며 둘째 부활에 들어갈 것이냐. 부활절날 아침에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여러분이 깊이 생각하시고 평생에 신앙생활 하실 때 주님 앞에 설 때까지 나라는 존재가 어디에서 왔느냐, 나라는 존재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느냐, 나라는 존재가 지금 어디에 있느냐, 영적으로 고민하시는 가운데 주께서 천사장의 호령과 함께 이 땅에 재림하실 때에 모든 그리스도 안에 죽은 자들이 다 일어나 부활의 주님, 영광의 주님을 바라볼 때에 그 자리에 저와 여러분도 필히 필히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